2024년형 TCR 어드밴스 1 KOM 모델 S 사이즈의 무게는, 안녕하세요, 자스지기입니다. 네, 오늘은 2024년 TCR 어드밴스 디스크 1 KOM COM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스펙을 갖고 있고 색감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설명드릴 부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올라운더 모델이다 보니까 aero 모델에 비해서는 뭔가 이렇게 좀 얄쌍하죠. 전체적인 이런 shape이 좀 얇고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 겁니다. 올라운더 모델의 특성이죠. 아무래도 경량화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보니까 그런 shape을 띠고 있습니다. 2024년 TCR 어드밴스 모델에는 105di2 구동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5034T, 그리고 sprocket은 12단에 1136T입니다. 그래서 기어비가 0.8 정도까지 8은 아니죠. 0.9 조금 넘게 나오죠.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아까 5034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요 바깥에 요 chainring이, outer chainring이 50, 50개 이빨을 갖고 있는 거고, 요 안에 있는 게 이제 inner chainring이 34T, 34개의 이빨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sprocket이 가장 큰 1단이 36T라고 하면 페달링으로 크랭크를 한 바퀴 돌렸을 때 요 1단에 있는 요 sprocket의 요 cog는 0.9, 그러니까 한 바퀴가 채 돌아가지 않는다는 그런 비가 나오는 거죠. 그게 기어비인데, 이제 그렇게 되면 오르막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05 이제 기계식 이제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34T가 이제 최대였고, 이제 chainring이 34T, 그래서 이제 1대1이죠. 1대1이 나오는 게 이제 최대였는데, 이제 36T까지 적용이 되면서 이제 기어비 1대가 내려갑니다. 1대에서. 그래서 0점대까지 이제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극강의 오르막의 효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기어비면 거의 이제 못 오를 곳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모양입니다. 105D.
여기 보시면 충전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오픈이 되고요. 이렇게 다시 닫고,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이제 그 시마노 이제 전용 이튜브 어플 여기에 접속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세팅 값을 줄 수도 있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가능하세요. 보시면 이렇게 딱깍딱깍 두 번 누르면 불빛이 두 번 깜빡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모드가 그냥 기계식처럼 쓸 수도 있고요. 예전 기계식에서 쓰이는 그런 변속을 이제 세팅을 할 수도 있고요. 이제 synchronized mode라는 게 있어요. Synchronized mode는 뭐냐면 뒷변속만 하는 겁니다. 뒷변속만 하게 되면 일정 시점이 되면은 앞변속이 자동으로 변속이 돼서 이 shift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지는 모드예요. 굉장히 이제 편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 더 있는 거는 이제 semi synchro mode인데, semi synchro mode는 뭐냐면 아마 다들 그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앞변속을 했을 때 갑자기 기어가 좀 너무 무거워진다던가 아니면 또 반대로 너무 가벼워지는 그런 경험, 요거를 이제 보정을 해주는 게 이제 semi synchro mode인데요. 이제 앞변속을 했을 때 이 뒷변속이 한 두 개 정도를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값을 자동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굉장히 이제 편하게 되는 거죠. 앞변속을 이제 급격한 오르막이 나왔을 때 아우터에 있다가 크랭크를 이너로 바꿨을 때 뒷변속이 자동으로 변속이 두 칸 정도가 보정을 해주는 게 이제 semi synchro mode. 그래서 세 가지 모드를 쓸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모드. 매뉴얼 모드, 이제 그냥 기계식하고 똑같이 내가 다 해줘야 되는 거죠. 앞변속, 뒷변속, 뭐 보정 이런 거를 내가 손으로 다 해주는 모드가 이제 매뉴얼 모드가 되겠고요. 그 다음이 이제 싱크로 모드. 싱크로 모드는 앞변속을 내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매뉴얼로 할 수도 있지만 뒷변속을 하다 보면 앞변속이 자동으로 바뀌는 모드죠. 그 다음이 이제 semi synchro mode는 이제 앞변속을 했을 때 뒷변속을 보정해주는 그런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이제 쓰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렸던 이제 이튜브라는 어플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세팅과 이 버튼의 위치, 이 물리적인 버튼의 위치를 바꾸는 건 아니고요. 기능을 바꾸는 거죠. 이제 뭐 아래 거 요 작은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제 고단이 바뀌는데 나는 그게 싫다, 난 이게 바뀌고 싶다라고 하면 바꿀 수도 있고요. 뭐 좌우 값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앞변속하고 뒷변속의 그 시프터를 실제로 그렇게 변속 그 기능을 이렇게 바꿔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가능한 게 이제 전동 구동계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장은 어프로치 안장 적용되어 있고요.
자, S 사이즈이기 때문에 스템은 90mm, 핸들바의 폭은 400mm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이 이제 시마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게 아시안의 그 손에 이렇게 쫙 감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그 스램보다는 조금 더 요게 좀 감긴 잡힌 손에 이렇게 잘 들어온다고 해야 될까요? 요게 후드가 그런 특징이 있고요. 105 이제 유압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105 di2로 이제 넘어오면서 카메라에는 이렇게 보시면 저기 이렇게, 저 로터, 이게 로터잖아요. 로터하고 저기 이제 보이는 저 뭉치가 이제 캘리퍼인데, 저기 저 clearance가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서 clearance가 넓어졌다는 건 이제 그 캘리퍼를 이제 이렇게 패드가 이렇게 잡아서 브레이크를 하는데 요 간격이 좀 좁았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뭐 다운힐에서 내리막에서 이제 뭐 브레이크를 많이 잡다 보면 여기 이렇게 살짝살짝 닿는 이런 뭐 칼 가는 소리 이런 거 많이 나고, 그래서 신경 쓰였던 게 많은데 요 간격이 조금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해소가 된 것 같고요. 앞에는 160mm 로터, 뒤에는 140mm 로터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컬러는 이게 이제 카본 컬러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그냥 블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빛을 받거나 이러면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카본 결이 이렇게 보이기는 하는데 자세히 봐야 보입니다. 그냥 블랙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로고라든지 이런 컬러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이 선호하시는 컬러죠. 이렇게 좀 화려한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좀 이렇게 무난하신 이런 검정 컬러, 기본적인 컬러를 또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카본 컬러의 특징. 일단 무게도 한번 재볼 건데요. 아무래도 프로펠보다는 조금 더 동급 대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좀 경쾌한 주행감 이런 걸 원하신다면 TCR이죠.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처음에 TCR로 입문하셨다가 이제 다른 브랜드로 또 기변을 하셨다가 다시 결국에는 TCR로 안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런 얘기 많이 있습니다. 돌고 돌아 TCR. <laughs> 돌고 돌아 TCR이고요. 그만큼 이제 명차로 알려져 있는 게 이제 이 TCR의 이제 그런 평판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slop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운더는, 아니, 올라운더가 아니고 aero 모델은 이렇게 이게 이 top tube가 이제 수평으로 이렇게 쭉 가죠. 근데 이제 이 올라운더는 이렇게 sloping이 되어 있고요. 경쾌하고 탄성이 좀 있고 그런 주행 특징을 보여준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024년형 TCR 어드밴스 1 KOM 모델 S 사이즈의 무게는 8.33kg입니다. 굉장히 준수한 무게를 갖고 있죠. 네. 어떤 분들에게 이걸 추천하느냐, 이제 아무래도 평지 주행보다는 uphill을 조금 더 염두를 해두는 그런 라이더분들, 그리고 aero 모델보다는 조금 더 편하고 경쾌한 주행감을 원하는 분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방문하셨을 때, 이제 구매 때문에 이제 방문하셨을 때 보면은, 아, 저는 오르막 안 좋아해요. 그냥 탈 거예요. 그냥 한강에서 주로 타요. 전 그리고 aero가 이렇게 좀 더 약간 강인한 남성의 그런 느낌 때문에 많이 선호들 하셔서 입문을 하시지만, 그러나 동호회 활동이나 같이 이제 라이딩을 같이 하다 보면 uphill이 들어있는 코스를 많이 가시게 되죠. 그래서 sprocket을 교체를 하시기도 하고 크랭크를 교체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하시다가 결국은 아, 나 올라운더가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해서 올라운더로 가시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uphill을 난 안 좋아해 이렇게 <laughs> 단정하지 마시고, uphill은 또 여러 가지 또 즐거움이 있습니다. 힘들긴 하지만 또 거기도 찾아오는 성취감도 있고요. 동호회 활동을 한다든지 또 지인이나 친구분들과 같이 라이딩을 하다 보면 uphill 코스, 또 한국에서는 또 uphill 코스를 또 이렇게 아예 안 할 수는 없죠. 지형의 특성상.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신다면 이 TCR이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2024년 TCR 어드밴스 디스크 1 KOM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작년 2023년형 모델도 뭐 거의 바로 완판이 돼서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드리지 못했었는데, TCR 고려하고 계신다면 2024년형 TCR 빠른 선택 하시길 바라고요. 자전거 스튜디오에서 출고하시면 정밀하게 피팅을 진행해 드립니다. 사이즈 문의나 재고 문의, 여러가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스지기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